안녕하세요. 언제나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아직 대학생 26살인데 국비교육을 수강하면서 여러 고민이 있습니다. 제가 참여하는 교육은 과기부에서 주관하는 교육으로 스마트 팩토리 과정입니다. 아직 수료까지 3개월 남은 시점에서 뭘 해야 할지 어떤 기업을 들어갈지 너무 고민이네요. SA 업체로 빠지는 경우가 많다는데 이왕이면 대기업 가고 싶고 비전공의 인문학 주전공이라 과연 할 수 있을지도 불안합니다. 이 시점에 대기업 갈 수 있도록 하려면 포트폴리오를 열심히 준비하면 될까요? 여기까지 대답을 드릴게요. 첫 번째, 대기업은 여러 종류가 있어요. 뭐 카카오도 있고 아니면 삼성, LG 이런 게 있는데 반드시 대기업 가기 전에 내가 실제로 실무를 하는지 보고 가세요. 실무인지 관리인지 그걸 보고 가세요. 많은 분들이 대기업 가가지고 나는 이런 일을 할 거 아닌데 하고 후회하시는 분들이 꽤 많다고 저는 들었고 실제로도 봤어요. 정말로 실무자인지 아니면 관리하는 사람인지 라는 걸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대기업의 단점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너무 체계화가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옆에 무슨 일 하는지 모르는 경우도 많아요. 이거는 제가 그냥 봤어요. 블로그인데, 개발자 블로그인데 그 대기업이었어요. 그분이 하는 게 뭐였냐면 어떤 앱에 어떤 버튼 하나의 기능을 구현하고 있어요. 정말 범위가 좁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부러웠던 거, 부럽다라기보다는 솔직히 얘기하면은 저래도 돼 개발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뭐냐면 이런 거예요. 내가 다 개발을 했어요. 개발을 했는데 시퀀스가 어디냐면 어떤 버튼 하나에 어떤 기능을 구현한 건데 그 코드가 구현이 다 되면은 시퀀스가 Git에 올려서 또 그 Git을 보고 그 위에 담당하는 사람이 이 코드 잘 짰는지 안 짰는지를 검사해서 거기서 오케이 되면은 그걸 적용하는 이런 식으로 가더라고요. 완벽해요. 제가 보기엔 완벽한데 조심스러운 얘기인데 장점은 굉장히 여유가 있는 거예요. 예, 그 회사에. 두 번째는 좀 사람이 수동적으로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뭐라 그럴까, 갇혀져 있는 온실 느낌? 개발자가. 그러니까 이거는 제 어떤 꼰대 마인드일 수도 있어요. 꼰대 마인드일 수도 있는데 어떤 앱을 개발하는데 부품 하나를 저기에 하루 왼종일 앉아가지고, 사실 왼종일 안 하더라고요. 보니까 한 5시간 개발하고 그 다음에 어떤 회사에서 하는 뭐 스티커 제거하는 이런 일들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회사가 여유가 있고 그렇게 해도 회사가 돌아갈 만큼 자본이 많은 거예요. 그게 부럽다고 할 수도 있는데 저래서 실력이 늘까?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네, 죄송합니다. 제 꼰대 마인드일 수도 있는데 하여튼 저는 이제 저래서 정말 실력자가 될까? 이런 의문은 많이 들었어요. 죄송해요. 예, 일부분만 봤으니까 거기 올라온 거. 아, 근데 하여튼 그렇다. 근데 대기업은 확실히 제가 보니까 여유가 분명히 있다. 그리고 분야가 엄청 쪼개져 있어서 옆에 있는 걸 하지 못한다는 게 저는 개발자로서 단점으로 보여요. 오히려 저는 도움이 되죠. 거기에 가면. 왜냐면 저는 다 이제 해봤고, 그리고 내가 이 좁은 분야를 하더라도 옆에 뭘 하는지 저는 다 알잖아요. 굳이 그래서 내가 꼭 그걸 다시 할 필요도 없고, 저한테 이득은 뭐냐면, 아, 이런 식으로 시스템을 만들어서 애들을 굴리는구나 를 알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스템을 배워가니까, 아, 이런 식으로 하면 효율적으로 돌아가고 이렇게 하면은 큰 회사를 돌릴 수 있구나 라는 어떤 경험과 그런 노하우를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대기업 들어가면 제가 보기에는 이제 큰 이득이죠. 그런데 신입이 들어가서 바로 그런 경험을 하는 거는 홀로 서기는 힘들죠. 제가 판단하긴 그래요. 그래서 대기업이 갖는 장단점이 분명히 있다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중소기업은 단점이 있죠. 진짜 불안한데 월급이 흔들릴 정도로 힘든 기업도 있고, 그리고 체계적이지 않다라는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런 것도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중간 정도만은 중소기업에 가면은 내가 어떤 거 하나를 다 맡아볼 수 있기 때문에 성장에는 훨씬 유리해요, 중소기업이. 근데 대기업도 뭐 그런 데가 있다면 그런 데를 들어가서 안정적으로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대기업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그게 쉽지 않거든요. 어떤 한 명한테 이걸 다 해서 이렇게 해라? 하기가 쉽지 않아요. 다 어떤 시스템을 만들지. 어떤 그렇다라는 걸 아셨으면 좋겠고, 그러면은 대기업에 가기 위한 뭘 해야 되냐 라고 말씀드리면, 지금 하고 있는 수업이라도 잘 쫓아가면, 그거를 마스터하면은 대기업까지는 모르겠지만 취업은 분명히 되거든요. 그러니까 대기업은 대기업만의 뽑는 방법이 있어요. 대기업마다 다 틀려요. 예를 들어 뭐 코딩 테스트도 있고, 뭐 카카오톡은 또 이런 방식으로 하고, 네이버는 이런 방식으로 해서 다 뽑는 방식이 틀려서 이게 뭐 꼭 정답이다라고는 저는 이제 말씀을 못 드리겠고, 저도 뭐 대기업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겠는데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뭐 이렇다 저렇다 뭐 얘기는 못 하겠고요. 다만 어쨌든 실력을 갖춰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JEH님이 상당히 높은 확률로 지금 하고 있는 수업을 못 따라갈 확률이 되게 높아요. 왜냐면 이거는 제가 JEH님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무시무시하게 진도가 빨라요. 그래서 끝나고 반드시 보충해서 더 공부를 해야만 따라잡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걸 따라잡았냐 안 따라잡았냐를 어떻게 보면 되냐면, 처음에 한 수업을 지금 할 수 있나요? 어떤 책 안 보고. 그걸 보면 그 수업이 내한테 흡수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이해가 되는지. 그걸 저한테 설명할 수 있어요. 배운 거를 저한테 와서 강의를 할 수 있어요. 느리게라도 뜨문뜨문이라도. 그게 안 된다면 제대로 내게 된 게 아니에요. 저한테 와서 설명해주고 제가 질문해도 대답해줄 수 있는 수준이 될 때까지 그거를 내 걸로 만들면 그것만 해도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래서 수업에 집중하고 수업을 따라가는 걸 전 추천드려요. 3개월 안에. 쉽지 않아요, 이것도. 그리고 어떤 기업을 들어가야 할지 너무 고민이 된다라고 하시는데, 이거는 가장 현실적인 방안은 들어가고 싶은 기업을 정하세요. 정하시고 그 기업에서 원하는 스펙, 그리고 그게 아니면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스펙, 내가 배운 거를 필요하는 회사를 골라보세요. 골라보고, 아, 이 회사는 이 기술을 필요하는구나, 저 회사는 저 기술을 필요하는구나 라는 거에서 최대한 공통 분모를 뽑아내가지고 그거에 집중해서 내 걸로 만들어서 취직하는 방식이 좀 전략적이지 않을까. 그리고 이거를 분명히 하셔야 돼요. 대기업을 왜 가고 싶은 건지. 그냥 단순히 대기업 안정감 아니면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뽀대가 나기 때문에 난 대기업에 가고 싶은 건지, 이 동기를 정확히 보시고 결정하셔야 돼요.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이런 어떤 정확한 목표가 없이 그냥 단순히 대기업 가면 후회할 확률이 되게 높아요. 어떤 정확한 기준이 있어야 돼요. 내가 왜 대기업을 원하고 뭐 때문에 내가 이게 가고 싶다. 안 그러면 막연한 그냥 꿈이 되고 현실은 다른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의외로 SI 업체가 괜찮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SI 업체도 SI 업체 나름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SI 업체를 좋아하진 않아요. 왜냐면 SI 업체에서 만난 좋은 사람을 몇 명 못 만나봤어요. 다 책임 전가하고 이런 사람들을 만났기 때문에 안 좋아하는 거지만, 하지만 SI 업체만큼 내가 성장할 수 있는 어떤 환경도 사실 드물거든요. 프로젝트가 온전히 맡겨지기 때문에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SI 업체에서 제대로 뭐 한 물건 만들고 나오면은 실력은 뭐 많이 늘죠. 그리고 비전공자의 인문학 주 전공자여도 갈 수 있냐라고 하면 저는 갈 수 있다라고 얘기해요. 근데 이거를 보셔야 돼요. 내가 지금 배운 수업을 저한테 강의를 할 수 있을 정도로 내가 공부를 했느냐, 그 정도는 최소한 됐느냐. 커리큘럼도 제가 대충 알아요. 그래서 그 커리큘럼이 결코 가벼운 커리큘럼이 아니에요. 그 정도 되면은 데려갈 회사는 있어요. 물론 실무 위주로 되어 있지만 어디에 취업하는 거는 가능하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그리고 불안한 거는 다 불안해요. 저도 불안해요. 저는 어떻게 보면 더 불안하거든요. 애가 4명인데 막 회사 때려쳐서. 이 불안하다고 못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냥 지금 하고 있는 수업이라도 온전히 이해하세요. 이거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집중도 때문이에요. 집중도. 내가 지금 당장 앞에 있는 학원의 어떤 수업에 집중하지 못하고 계속 다른 방법, 이런 방법들을 생각한다면 뭔가를 얻어내기가 되게 어려워져 버려요. 그래서 제가 이거 다 찍었던 영상인데 제가 이 얘기를 해요. 내가 누군가를 판단할 눈이 없고 이 수업이 제대로 된 수업인지 모르겠고 교수가 제대로 된 수업인지 모르겠고 강사가 정말 좋은 사람인지 내가 판단하기가 힘든다면 그냥 나한테 주어진 수업 환경이랑 그 선생이 최고의 스승이라고 믿고 그냥 가는 거예요. 이거는 나중에 돌아보면 이 스승이 잘못됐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순간이 와요. 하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가장 좋은 건 이 사람이 그냥 최고의 스승이라고 믿고 다 빨아들이는 게 결국에는 가장 좋은 성과를 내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뭐 대기업이라던가 이런 거 뭐 꿈은 중요합니다. 꿈은 중요해요. 그래서 대기업 갈 거야. 난 이런 어떤 회사원이 될 거야. 나는 그래서 뭘 할 거야 라는 거를 꿈을 그리고 그거를 생각하고 매일 상상하는 거 좋아요. 하지만 그 상상과 동시에 내가 현실에서 집중력 있게 뭔가를 하고 있는 나도 있어야 돼요. 두 개가 있어야 그 꿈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단순히 불안함으로 인해서 이도저도 못하고 집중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어지면 안 된다라는 걸 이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대기업 갈 수 있죠. 근데 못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못 간다고 실망할 필요는 없어요. 언젠간 갈 수 있으니까. 진짜로 그걸 원한다면. 근데 저처럼 저도 대기업 가기 원했거든요. 근데 중소기업에서 쭉 일하다 보니까 대기업이 그렇게 부럽지가 않은 거예요, 나중에. 왜냐면 대기업 사람들 많이 만나봤으니까. 일해보는 거 옆에서 보고 같이 일도 해보고. 그러니까 장단점이 분명히 있었다라는 걸 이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포트폴리오 준비 중요해요. 근데 포트폴리오를 꾸미는 것도 중요해요. 하지만 꾸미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 포트폴리오가 진짜 내가 고생해서 만들고 내 지식이 되어 있는 포트폴리오여야 돼요. 그렇습니다.